삐.
치킨
하나도 없지. 근데 라면.
알아. <laughs> 라면.
라면 요리 아니야?
라면 요리지. 화장실 진짜 집 화장실 같다.
너 브이로그 오늘 올라와?
이거 오늘 찍으면?
응.
인사해줘.
아니, 요, 안녕.
<laughs> 저지.
뭔가 아까 발 씻다가, 야, 샤워기가 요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나와서 여기 이만큼이나 젖어서 지금 축축해.
아, 진짜 대박이다. 혼자 진짜 계속 6,000번 누르다가.
그러니까.
<laughs> 진짜.
혼자 5분 동안 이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안 열려.
아, 삐르삐르삐르. 미치겠다, 진짜.
아, 근데 짜증났어.
아니, 진짜 무슨.
미안하다 사과도 안 하고, 나.
너 정말 친구 자취방 같네요.
어이없어. 빨리 와라.
얘들아, 빨리 와.
<laughs> 바이바이.
기다리고 있다. 물은 원래 있던 거야?
네. 이거 했어.
진짜 애들 언제 오냐? 현주도 그럼 빨리 와봤자 한 6시 몇 분이겠네?
몰라. 그냥 놀다가 우리 몰래 뭐 하나 더 시켜 먹자.
그니까. 배고파. 우리 사실 지금 뭐 먹어도 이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너랑 나랑 잘 먹지 않냐?
어.
이유진, 김수현 못 먹어.
맞아, 맞아. 많이 안 먹어.
그러니까 회 먹고 싶다, 회.
해 먹고 싶어. 애들한테 은근슬쩍 말해봐야지.
회. 현지 진짜 빨리 왔다.
은주야! 은주야! 나 배고파!
현주야, 나 배고파. 우리 죽어.
나 배고파.
우리 뭐 먹지?
현주야,
우리,
아?
너 이렇게 귀여워졌어?
그니까, 왜 이렇게 털뭉치가 돼서 왔어?
그니까 반말이야.
앞머리, 그러게 앞머리가 잘랐네?
잘랐어.
현주야, 나 발 씻다가 여기 젖었어.
너 옷 안 갖고 왔어?
가져왔지?
뭐야, 안에 그래도 이쁘게 입고 왔잖아?
뭐야?
위에.
바지는 정말.
바지는 추리닝이고, 위에는 이쁘게 입고 왔어.
그니까.
위에만 찍어줄게.
현주야, 회 어때?
해 졌는데?
겁나 좋아?
해 어떠냐고 들었어. 해 졌는데 이랬어.
난 왜 이렇게 돼?
뭐야, 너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게 버거킹인데 왜 이래? 버거킹인데 왜 이게 돼?
헐.
적용이 돼? 어떡해?
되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게 조금 웃겨. 아니
좀 이따 시켜보자. 눌러서 아, 결제 안 되면 <laughs> 안 되는 거고.
<laughs> 근데 맞지?
되면 게이득 아님? 어.
아니 이게 버거킹이잖아.
어.
왜 올려 유튜브에.
내 유튜브에.
그거 비공개 아니었어?
나 비공개 아닌데?
아, 진짜?
지금은 마트를 가는 중이에요.
마트를 갈 거예요. <laughs> 그거 바코드 찍으면 돼.
아 진짜.
하지마.
이양.
<laughs> 콜라 흔들었어, 모르고.
아우 콜라 흔들면 안 돼요. 이제 갑시다 우리의 집으로.
우리 집, 근데 진짜 집 같아.
내가 봤을 때 얘네 집하고 원룸이야. 얘네는 여기 놀.
음. 아, 아. 음. 따라라라. 아까 찍었지만 다시.
아, 배고프니까.
야, 너 진짜 골대. 야, 너 먹어. 맛있어. 직장인 김수현 씨.
와.
직장인 김수현 씨 저 온지도 몰랐어요.
아, 진짜요? 뭐 하셨는데?
저는 지금 일중이거든요.
저 여기 문 여시면요.
전 여기가 직장이에요, 지금.
저 보이시죠? 유부초밥.
예.
당신 거예요.
왜요?
하나만 먹어야 돼요.
아, 우와.
꺼내보세요.
아, 예.
네.
지금 먹어야 돼요?
지금 드시면 에피타이저로.
아, 그 옷 좀 벗고 먹어도 될까요?
네, 그러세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으네요.
너무
후니, 후니.
준이가 뭐야, 근데?
준이가 준아 아들이야?
사람 이름.
민용이 아들.
민용이 아들이야?
민용이 아들.
아, 그런가?
민용이랑 신지 아들.
민용이가 누구야?
아까 서민정이랑
민용이 그. 근데 나 진짜 이해 안 돼. 서민정이랑 민용이랑 어.
결혼하는 거 아니었어? 신지랑 왜 결혼했어, 갑자기?
이혼한 거
이혼할 때가 1화였어.
아, 신지랑 민용이랑 이혼한 거야? 아, 헐.
그 사이에 애가 있었어. 근데 신지랑 민영이랑 친구.
헐, 우와.
미안. 아, 찍고 있는 거였구나.
치킨 얼른.
인서트 따고 있잖아.
맞아. 치킨 얼른 왔으면 좋겠다.
미안.
아, 얘는 너도 오랜만이다, 나랑.
그니까.
맞지? 너네 나 따돌리고 막 그랬.
근데 얘가 하야.
어.
와인은?
아, 그래?
주인공 아니야?
아, 그냥 브이로그 때문에 찍고 있는 거예요.
주인공 중에 하나야.
깜짝이야.
우와, 이럴 거면 마동석 나온다 얘기 왜 한?
내 얼굴 근접으로 찍고 있는 줄 알았어.
아니, 아니야. 나 신기해서. 나 이거 따는 건 처음 봐.
근데 이거 별로 안 어려워. 요즘 기계, 이게 다 잘 나와 있어가지고.
돌리기만 하면 돼?
돌리고 이제 빼야지.
어, 팔이 올라가. 어머어머.
오, 우와.
어머어머.
잠깐.
아.
우와!
<laughs> 리액션 봐. 와인 뺏었어. 자,
근데 맛있어, 저거 완전. 술 아니야?
위하여.
미안해요.
양인가요?
야.
약간 딱 줬을 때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아. 그리고 심지어 DJ가 줬던 거야 보니까
이게 복수야? 너도 참 귀엽다.
꼴 너무 이뻐.
먹어도 돼. 근데 빨리 먹는 게 좋을 거야.
빠졌다.
야!